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들의 화평을 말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유브라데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라. 내가 오늘도 이르리라. 내가 네게 강철이나 굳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아마 호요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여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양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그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를 향해 빛나리라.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눈을 들어 이 소망 되시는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향하여 그 언약에 신실하시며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오늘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더 깊이 만나고 또 붙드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이 시간 말씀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부탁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은 스가랴서를 이제 묵상하시면서 어떠십니까? 저도 스가랴서란 성경을 사실 좀처럼 많이 보지는 않은 성경이었습니다. 워낙 또 선지서가 어렵기도 하고 또 특별히 이 스가랴 같은 소선지서는 더욱더 많은 관심을 갖지 않고 그 중에 아주 인용된 몇 개의 구절만 이제 신약에서 읽으면서 아, 이런 말씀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한 2주간 이렇게 말씀을 쭉 보면서 사실 스가랴에서는 굉장히 저희 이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구나 생각이 많이 듭니다. 먼저는 앞에 나왔던 8가지의 환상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교회와 함께하고 계시며 어떻게 이 소망 없고 또 황폐해진 이런 현실 속에 있지만 그러나 어떻게 주님이 그 가운데 교회 가운데 거하시고 또 함께하시고 또 복 주시기 원하시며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어떻게 또 기름 부으 원하시는가, 이러한 주님의 마음과 다시 한번 나 개인에 갇혔던 그러한 어떠한 신앙의 믿음의 자리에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 교회를 향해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며 어떻게 보고 계시며 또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꿈을 오늘 이 스가랴의 환상을 통해 또 말씀을 통해 다시 보게 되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오늘 비록 현실은 크게 바뀐 것이 없고 또 내 안 여전히 부족하고 또 우리의 모습 여전히 초라하지만 그러나 오늘 처음에 이 교회에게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꿈과 그 비전, 그런 것들이 여전히 다시 한번 제게 살아오는 걸 느끼면서 또다시 꿈을 꾸게 되고 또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이 말씀이 붙잡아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환상 이후에는 또 잠깐 또다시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는 우리 현실이 있었던 것이죠. 여전히 성전은 짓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또 책망하시기도 하시고, 또 오늘 삶에서는 회개가 없는, 겉에 모양은 있으나 삶의 순종이 여전히 없는 그러한 현실의 모습을 또한 책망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또다시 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오늘 하나님의 회복이 예루살렘에 온 열방에까지 퍼져나갈 것을 또 8장을 통하여 말씀하시면서 또 다시 이렇게 9장에 이르면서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인 9절 말씀이죠. 오늘 바로 예수님을 통해 회복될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은 진짜 우리의 왕이 오셔서 성취될 모든 주님의 그 약속들을 오늘 선포하는 그러한 이 9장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스가랴를 지나면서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오늘 제 이 어두운 눈을 떠서 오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현실밖에 볼 수 없고 나의 어떠함 밖에는 볼 수 없는 이 나의 어두운 눈을 떠서 오늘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영적 현실을 보며 꿈꾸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무엇보다 이 스가랴를 지나면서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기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돌아오면은 이제 9절에 보니까 익숙한 본문이 나옵니다. 시온의 딸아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왜 그런가 보니까 바로 우리의 왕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오늘 시온의 딸, 예루살렘 딸, 곧 오늘 우리죠. 이 교회가 기뻐할, 성도가 기뻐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찬양할 이유가 무엇에 있는가? 오늘 환경이나 소유나 나의 어떠함과 내가 이룬 성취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내 밖에 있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에게 임하실, 이미 임하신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공의로워서 진실히 재판하실 것이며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며 또 겸손하여서 오늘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으실 만큼 오늘 겸손한 그 왕이 오늘 이 당시에는 오실 것이고 지금 우리에게는 이미 오셨고 앞으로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오늘 스가랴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 눈에 띄는 표현들이 있죠. 무엇입니까? 우리가 11절과 12절에 보니까 갇힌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건지신 그 주님에 대한 이야기. 또 12절에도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영어로는 prisoners라고 나옵니다. 또 prisoners of hope, 소망의 포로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좀 약간 모순되는 표현이죠. 포로는 아무런 자유도 없고 또 말 그대로 갇혀있고 그것이 감옥이든 무엇이든 다 소망을 잃고 잡혀서 오늘 그냥 자유도 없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신분이 바로 포로입니다. 근데 그 포로를 향하여 영어로는 prisoners of hope, 소망의 포로, 소망을 갖고 있는 포로, 갇혀있지만 소망을 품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말합니까? 오늘 우리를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실제로 물리적으로 바벨론 나라에 잡혀갔던 포로를 말할 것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죄된 포로, 영적으로는 죄의 포로된 우리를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포로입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죄에 붙잡혀서 죄의 종노릇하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 전부였던 죄의 포로된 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 크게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이 몸의 사욕을 내가 갖고 있는 한, 오늘 우리 여전히 이 죄의 포로로 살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품은 자들아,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이 말이 오늘 저에게는 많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로마서 5장 3에서 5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라고 로마 5장 3에서 5절은 나와 있습니다. 즉 환난으로부터 시작했는데 그것이 소망을 이루게 한다는 것입니다. 소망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좀 다르게 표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죄로 인한 고통이든 환경적으로 인한 나와 상관없는 외부로부터 온 고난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환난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갖게 하고 소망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갖게 된 소망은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그 소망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소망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환난 가운데 두시면서까지 우리로 하여금 갖게 만드시는 그 소망은 어떠한 소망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갖게 되는 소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소망, 그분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소망, 그분을 통해서 그분 안에서 얻게 되는 그 소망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면서 그 소망을 안에서 내가 해야 할 유일한 것은 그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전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오늘 나로 붙잡게 되는 동사는 이 구절에 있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 나머지는 모두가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내용, 그분의 통치에 대한 내용, 오늘 포로에서 놓아줄 것에 대한 내용, 복을 더할 것에 대한 내용, 그 모든 이 오늘 본문에 있는 수많은 약속과 그 하나님의 그 복들은 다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그냥 믿음으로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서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오늘 한마디로 모든 소망을 하나님 곧 예수께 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환난이 있느냐? 그러면 예수께 모든 소망을 두라는 주님의 뜻이다. 어려움이 있느냐? 그럼 이 땅에 또 나에게 두었던 모든 소망이 끊어진 자리에 있다면 눈을 들어 바로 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모든 소망을 두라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스가랴가 활동했던 이 시기는 눈에 보이는 것에는 아무런 소망을 둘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내 인생, 내 삶, 내 가족, 내 집을 짓는데 더 몰두했던 이유는 그거 외에는 어디에도 하나의 나라라고 불릴 만한 어떠한 가능성도 또 어떠한 눈에 보이는 외적인 화려함도 전혀 없던, 오히려 기껏 돌아왔으나 포로로 귀환했으나 멈춰버린 성전 재건의 상황, 여전히 황폐한 그 땅, 또 여전히 돌아오지 못하는 수많은 포로들, 그런 것들은 도저히 하나님의 나라를 꿈꿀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개인의 삶에만 몰두하고 내 먹고 사는 것에 몰두했던 그 상황 속에서 오늘 하나님은 이 스가랴를 통하여 자꾸 우리의 눈을 들게 하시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보지 마라. 눈에 보이는 당장의 문제, 현실을 보지 마라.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또 언젠가 반드시 오실 그 메시아, 그 왕을 통해 이루어질 그 영원한 그 나라를 오히려 소망하고 그것을 바라오며 다시 힘을 낼 것을 말씀하신 것이 바로 스가랴서인 것입니다. 오늘 이 구절의 하반부는 특별히 이 예수님에 대하여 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분이 나의 소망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다. 보이지 않으나 분명히 계시며 분명히 오실, 이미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오늘 비록 포로되었으나 또 고난 가운데 있으나 소망의 포로로서 오늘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먼저 9절과 10절에 보니까 그분은 평강의 왕이다. 그분은 화평의 왕이다. 그분은 오늘 구원의 왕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너무 겸손하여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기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죄된 포로에서 건지시는 그 왕, 그 겸손의 왕, 그 평강의 왕, 그 화평의 왕이 오늘 오실 것이고 이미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11절에 보니까 언약의 피, 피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 물 없는 구덩이 같은 우리의 이 죄 가운데서 소망 없는 자리에서 우리를 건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그분을 소망하고 그분을 바라보아라, 그분의 통치를 사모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오늘 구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이르노라 내가 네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오늘 우리에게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복을 두 배나 우리에게 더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스가랴서에는 이 메시아의 나라, 곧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함께 오늘 주님이 작정하고 부어주실 많은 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읍 없는 성곽을 말씀할 때도 오늘 성곽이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내가 성곽이 필요 없을 만큼 넘치게 부어줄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와 같이 오늘 우리가 말하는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는 오늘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 속에는 초라할 수 있고 당대와 기대하는 바만큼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오늘 영적으로는 주님은 이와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영의 눈이 띄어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가 현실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통과할 수 있고 때로는 견딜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또 오늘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같이 뭐 보이는 것도 없고 그냥 여전히 황폐하니까 내 개인의 삶에만 그저 몰두할 수밖에 없는 우리, 그러한 우리, 이미 이렇게 살고 있는 우리, 그러한 나밖에 안 남은 우리에게 주님은 계속해서 눈을 떠라, 눈을 떠라, 소망을 가져라, 소망을 가져라, 오늘 영원한 그 나라를 바라보아라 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또 보니까 오늘 13절부터 15절을 보니까 그분은 또한 평강의 왕일 뿐만 아니라 오늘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들을 향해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다윗이 오늘 소년이었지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주의 영광을 드러낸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그 전쟁에 능하신 그 여호와를 붙잡고 담대히 믿음으로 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을 쫓아온 모든 애굽 군대를 바다에 수장시킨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오늘 어떠한 원수의 방해와 또 어려움이 우리 가는 걸음에 있을지라도 오늘 그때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 포기하고 멈추지 말고 바로 그렇게 환경적인 어려움이 오히려 눈을 들어 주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다시 붙잡는 그러한 길을 삼고 그 주님을 붙잡는 우리의 믿음을 발휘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떻습니까? 우리의 가는 걸음마다 매일매일의 현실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또 방해와 여러 가지 문제투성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또다시 나로 돌아오고 또 위축되고 또 주저하고 멈추게 됩니다. 분명 시작한 것은 내 꿈이 아니고 주님의 꿈이고 그분의 비전이었는데 어느새 가다 보면은 마치 내 능력을 한 것처럼 나로 다 축소시켜서 멈춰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오히려 그러한 문제와 어려움 올수록 더욱더 엎드려 기도하며 그 주님을 향한 눈을 들고 그 소망을 다시 붙잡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오늘 16절과 10절을 보니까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양떼같이 구원하신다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우리의 목자 되셔서 우리를 계속해서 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또 우리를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처럼 왕관의 보석같이 그분의 땅에서 빛나게 하시고 오늘 그 안에서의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너무 커서 오늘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포도주는 청년을 강건케 하리라. 넘치는 곡식과 포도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 안에서 형통케 하고 우리를 아름답게 보석같이 빛나게 우리를 하실 것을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통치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만드실, 이렇게 전쟁을 승리케 하실, 이렇게 우리를 건지실 그 메시아가 오늘 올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이 이때고, 오늘 우리에게는 이미 오셨다라고 선포하면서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가라, 그 예수님을 다시 믿음으로 바라봐라, 그 예수님 나의 유일한 소망으로 붙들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9절 하반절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 안에서 오늘 앞서 말했듯이 이 소망을 붙잡고 우리가 해야 할 유일한 오늘 행위가 있다면 앞에 9절에 말했던 것처럼 시온의 딸아 그러므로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외치고 부를지어다. 오늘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전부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붙잡고 그분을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기뻐 외쳐 즐거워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명하신 우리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오늘 환경 때문에, 환경이 너무 좋아서, 다 뭐든지 완벽해서, 뭐가 잘 풀려서, 내가 그만큼 완전해서 우리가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분 때문에, 오늘 선포된 이분 그분 자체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으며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눈을 떠서 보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무엇을 보시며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주저앉고 위축되어 있습니까? 오늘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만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 주어진 많은 비전들과 또 조금 조금씩 열어 보이신 한 걸음을 우리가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 능력과 그 힘은 내게로 오직부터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지, 우리의 힘, 우리의 계획으로 절대 갈 수 있는 걸음이 아니고 스가랴 말씀처럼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가는 걸음이요, 오늘 그분을 바라보는 그 믿음 때문에 갈 수 있는 걸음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에서 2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말씀합니다. 오늘 그분을 바라볼 때 이 경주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놓인 것은 단거리가 아닙니다. 아주 아주 긴 마라톤 같은 경주입니다. 그래서 죄를 갖고서는 갈 수도 없고 무거워서, 그래서 죄를 벗기 위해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책망도 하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시고 자신과의 싸움을 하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오늘 가볍게 오늘 가기 위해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한마디로 나의 어떠함보다 환경보다 현실보다 그 주님이 더 커 보여야 오늘 내가 갈 수 있는 걸음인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제가 생각했던 이 소망의 포로입니다. 오늘 비록 우리는 여전히 포로 가운데 있으나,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소망이기 때문에 담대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또 바꿔 말하면은 소망의 포로, 그 소망이 나를 사로잡아 그 소망의 포로가 된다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내 현실이 포로이기 때문에 소망이 있다는 그러한 뜻도 되지만, 동시에 그 소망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소망의 포로가 되었다는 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내 육신의 포로, 나의 포로, 오늘 나라는 감옥에서 나와서 오늘 주님의 포로, 소망의 포로가 되어서 오늘 주어진 내게 한 걸음을 담대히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는 이 새벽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내가 너무 커서, 때로는 현실이 너무 커서, 상황이 너무 커서, 내 죄가 너무 커 보여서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우리를 주여 불쌍히 주옵시고 이 새벽에 우리가 주께 나와 엎드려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우리의 어두운 눈을 떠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 되시며 우리의 전쟁에 능한 만군의 여호와 되시며 우리의 목자이신 그 예수님을 오늘 내가 지식이 아니라 그냥 머리가 아니라 내 영의 눈을 떠서 그 주님을 진짜 내가 배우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 그래야지 우리가 이 믿음의 한 걸음을 또다시 갈 수 있고 담대할 수 있사오니 이 새벽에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힘과 능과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주의 영을 말미암아 우리의 주의 일을 담당하기를 주여 간절히 소원하오니 이 시간 주님 친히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